파라마한사 요가난다는 하늘나라는 직관으로 경험이 된다고 했고, 명상을 자주 깊이 해야 되는 까닭은 여섯 번째 감각인 직관을 발달시킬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걸 어떻게 보십니까?
음, 직관. 아, 음, 그래, 그래, 그래. 직관. 아, 맞아. 그렇죠. 예, 예. 그것도요. 제가 설명을 뭐 이렇게 몇 마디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이걸 듣는 분이나 보는 사람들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건 정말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신뢰가 있다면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하, 음,
본인이 직접. 누구나 할 수 있는 명상이에요.
어허, 어허,
하면 돼요. 그러면 어, 직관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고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허, 어허, 어허,
이건 무슨 말로 설명합니까? 뭘 사람이 안다는 것은 나는 그래.
예,
안, 아무도 안 가르쳐줘도 아는 게 있어요. <laughs> 뭐 밥 먹는 거, 뭐 걸어가는 거, 이거 누가 안 가르쳐줘도 다 봐요.
예, 예, 예,
그런데 누구, 누구한테 말을 들어서 아는 게 있어요.
예, 어허,
어디가 뭐가 있다더라. 아, 뭐 어디가 무슨 나무에 열매가 있다더라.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들어. 그래서 아, 그것도 아는 거죠.
음, 음,
그러나 그거는 직접 내가 봐서 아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음,
들어서 아는 거는 아직 거리가 멀어. 그리고 뭐 여기 없어도 돼.
음, 음, 음,
그 물건이. 그런데 봐서 아는 건 여기 있어야 돼.
아하, 음,
요 차원이 달라요. 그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laughs> 말이 그렇다.
음, 음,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도 그냥 그분 이럴 때는 여기 없어도 돼.
음, 아하,
어, 그러나 당신 이러면 대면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음, 아하, 음, 네,
그래서 아는 게 있어요. 들어서 아는 거하고 봐서 아는 건 차원이 다르죠.
음, 음,
들어서 아는 건 그 물건 여기 없어도 돼요.
네,
예, 그 봐서 아는 건 있어야 돼.
네,
근데 그것도 아직 모자라요.
음,
그거는 봐서 한다는 건 그거하고 나하고 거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거리가 없어요.
네, 네,
안 보이니까. 근데 사과가 있다. 이게 처음 보는 물건이다.
음,
예를 들면 이게 뭐지?
음,
이거 봤어.
음,
아, 이게 사과구나.
음, 음, 먹어봐야죠.
맛을 알 수 있어요? 몰라요.
네, 음,
봐가지고는 몰라요. 이제 뭐 먹어봐야 알죠.
음, 네,
그게 이제 하나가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게 진짜 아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명상이 뭐냐? 그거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음,
누가 어떤 설명을 해도 그건 아직 귀로 들어 아는 거지.
네, 음,
눈으로 봐서 아는 거고.
네,
제가 직접 해봐야, 아, 직관이라는 것도 제가 경험해봐야 이게 그거구나.
음. 네. 예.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예.
지가 원하면 할 수 있어요. 아무 때나.
예. 예.
명상하는데 돈 안 들어요.
예.
아, 명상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가끔 돈 받더라.
예. <laughs> 예?
<laughs> 난 그, 그 사람들 참 재밌어. 그 무슨, 무슨, 어, 심보로 돈을 받는지 모르겠어.
예. <laughs> 그 목사님은 뭐 일상 삶이 명상이시긴 하지만은 <laughs> 혹시 따로 명상을 하시는 게 있습니까?
한때 그렇게 했죠.
예.
명상한다고 생각하면서 한 적은 꽤 있어요.
예. 아하.
음,
명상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호흡, 호흡 명상도 하고.
그렇죠. 뭐, 호흡 명상, 나를 별짓 다 했죠. 뭐, 해보고, 뭐, 앉아있다, 서었다, 별 하는 거.
예, 예. 아, 예.
그 시간 되면 전혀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앉아있기. 이런 것도 해보고.
예. 예.
하여튼 뭐, 세 말하는 명상 방법이라는 건 좀 찝쩍거려 봤다고 봐요.
음. 예.
지금은 그렇게 따로 하지 않습니다.
예. 예. 지금은 일거수일투족 삶에서 그냥. <laughs>
그래서 그런지 몰랐지만,
예.
수련이라고 하는 거는 집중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 수련기가 있어요.
예.
삼 년, 육 년 이렇게.
예. 예. 예.
불교에서 말하는 수련은 그런 저 아주 그거만 하는, 다른 거 안 하고 그럴 필요는 있어요.
아하. 음. 음.
어, 저도 그런 걸 나름대로 했죠.
음.
그러나 그건 기가 있어요. 그 귀를 졸업하면 이제 일단 수행이라고 해요.
음. 음.
수행은 죽을 때까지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예, 간디의 말을 인용하면 일하는 게 기도다.
아하.
사람들 섬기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아, 그러니까 따로 기도할 거 없어.
음.
섬기면 돼. 이런 얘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네. 예. 그런 얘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현주 목사님만 할 수 있는 거네.
아무나 하는 게. 아, <laughs> 난 그런 얘기 안 해요. <laughs> 근데 어쨌든, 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도라고 하는 거 따로 시간 내서 할 필요가 있어요.
<laughs>
그런 걸 다 해봐야, 그래야 일상생활에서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그거, 그거, 그 기간을 통과하지 않고 꽉 채우지 않고 흉내내는 놈들이 있어요, 가끔.
예. 네. 예. 아. 음. 음.
그, 그런 애들은 세상 웃기려고.
<laughs> 코미디 할라, 코미디. <laughs>
아, 그래요. 아주 뭐 제자들 거느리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하고 자기가 뭐 다 깨달은 것처럼 얘기하고, 어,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예. 예. 예.
아주 에고가 똘똘 뭉쳐있는.
아, 아, 그렇죠. 보통 그런데 수염이 이만큼 좀 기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러죠. 아, 그래서 자기가 아는 것 말고는 다른 거 인정하지 않고, 자기에 대해서 이론을 제기하면 화딱지 내고,
<laughs> 어. 예. 예. 아.
걔들도 그냥 재밌게 노는 거니까 봐줘야지.
<laughs> 아, 파라마한사 요가난다는 영적 부활은 이완, 긴장 반대 이완이라고 했는데, 예, 이걸 어떻게 예, 받아들이십니까?
글쎄요, 그것도 같은 아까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음. 예.
그분은 그렇게 설명하는데 나는 아 그렇게 짐작을 하는 거죠.
예.
아, 그렇게 했구나. 지금 내 처, 처지에서는.
예.
아, 이완이라는 게 뭐 꽉 뭉쳤던 게 풀어진 거잖아요.
네, 예, 예.
그죠? 아, 그래서 이게 내가 살면서 내가 얼마나 내 몸에 힘을 줍니까?
예. 예.
아니, 왜, 왜 힘을 줘요?
예.
위험하니까 방어해야 되고.
아, 예.
그래서 있는 게 다 풀어진 거.
예. 예.
허공처럼, 하, 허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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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거를 그 얘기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들어요.
예. 예. 예.
나는 그 어젠가 그저께도
예.
산책하는데 한 말씀 하시오.
음. 예.
허공이 어떻게 여기서 저기로 가냐?
예. 아하.
허공엔 여기 저기가 없어.
아, 예. 예.
응.
예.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아, 나 허공처럼 살고 싶다.
예.
응. 있는데 없어.
아하.
없다고 그러면 있고, 있다고 보면 없고.
예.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없을까?
아.
그래서 안 보여, 사람들 눈에는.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없으면 뭐 되는 일이 없어. 이 선생하고 나하고 사이에 허공이 없으면 얘기할 수도 없어요.
예. 예.
손가락도 못 움직여.
예, 예.
허공 때문에 움직이는 거지.
예. 음.
그 자기는 안 보이는데 다 드러내는
음.
그런 이상이죠. 이상 꿈. 그러니까 내 몸뚱아리 있는 한 그건 불가능한 꿈이고, 다만 그 비슷하게 살고 싶다.
음. 예. 아하.
어떤 사람에게도 내 주장이나 내 생각을 강요하지 말자.
아하. 예.
그런 얘기.
예.
지 혼자 좋아서 살면 되지.
예.
너도 이렇게 살아. 권면을 할 수 있어.
예, 예, 예.
예수님도 하셨고 붓다도 했으니까 권면은 해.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예.
그러나 강요는 안 해.
예.
안 한다고 벌도 안 주고.
예. 그러니까.
그런 자유로움.
예, 예.
음. 그런 걸 한번, 뭐 꿈이 이왕 꾸려면 그런 꿈 한번 꿔.
아하. 그러니까 목사님은 한 수십 년 전부터 강요해서는 절대 안 된다 그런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래.
예.
강요는 내가 남에게서, 남이 나한테 강요하는 건 내가 어쩔 수 없어. 그건 내가, 어, 그러나 내가 강요 안 받을 수는 있어.
예. 예. 아하. 아.
저 사람 내가 강요하는 거는 내 차, 내 차원이 아니니까 내버려 두고, 그러나 나는 안 받아, 강요를.
예. 예. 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예.
어.
예.
너 그렇게 떠들어라. 그럼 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예. 예.
그 죽일래? 그럼 죽여.
예. 예.
<laughs>
아,
내 후배 하나는 그래요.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데 어떤 친구가 사사건건 시비를 거더래.
예. 어.
자기 앞마당으로 차도 못 지나가게 하고
어.
계속 그렇게 시비를 걸면서 싸움을 하더래.
음. 어.
그래서 자기가 그랬대요. 그래, 넌 나하고 싸워라. 난 너하고 안 싸워.
어. 어허.
그랬대.
어허.
그리고 한마디 대꾸하지 않고, 어, 못 지나가게 하면 돌아가고, 음.
어. 아.
그러면서 한 삼 년, 사 년 세월이 흘러니까 그 친구가 바뀌더래.
아하.
지금은 아주 굉장히 협조적으로
아하하.
어, 자기 하는 일에 발벗고 나서서 도와준다고.
예. 아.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럴 수 있어요.
아, 참. 저는 잘 못할 것 같아요.
넌 나 때려라. 난 너 안 때려.
<laughs>
<laughs>
예.
어, 할 수 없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하기 싫은 거예요.
예. 예.
할 수 없는 건 없어.
예. 예. 그렇죠. 음.
안 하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하고 싶지 않지.
예.
그놈의 이제
음.
누가 그랬더라. 음. 드디어, 드디어 나의 적의 정체를 알아냈다.
음.
아,
음.
내 적, 내 적의 아이덴티티를 알았다는 거야.
어. 예, 예.
바로 나였다.
<laughs> 그런다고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안 되죠, 이렇게.
맞는 얘기예요. 아, 맞아요.
<laughs> 여름!
나를 괴롭힌 건 네가 아니야, 나야.
예, 예.
예.
오랜 세월 네가 나를 힘들게 한다고 착각했어.
예. 아하.
그래서 계속 힘들었어.
아하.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내가 나를 힘들게 한 게 아니라 너에 대한 내 생각이 나를 힘들게 했어.
아하.
내가 생각을 고치니까 힘 안 들어.
음.
빅터 프랭클, 그, 어, 그 사람 죽음의 수용소에서 나치스의 그, 그 사람들, 간수들, 그런 사람들 자기는 그 당연히 적개심을 가지고 미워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아. 음, 음.
어, 뭐 자기는 그걸 선택하지 않은 거야.
예.
나는 저들을 용서하는 것을 내가 선택하겠다.
어허.
난 그 길을 선택한다.
어허. 어. 어.
해보는 거야.
예.
그러니까 거기서 힘이 나오더라는 거지.
예.
내 인생이 어떤가 남의 탓한다는 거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아하. 예.
그, 그래.
예.
바이런 케이티 같은 여자가 아주 전형적인 사람이야.
어허.
자기를 힘들게 한 게 남편인 줄 알았는데 남편이 아니라 남편에 대한 내 생각이 나를 힘들게 하더라.
예. 예. 아하. 아하.
생각을 꼭 그렇게 해야 하는 건 아니더라.
예.
바꾸니까
예.
내가 편해지더라.
예. 그 명, 명상이 릴렉스라는데 여기 목사님 만나러 와서 여기 릴렉스 됩니다. 릴렉스.
릴렉스, 아, 이완, 이완, 맞아요.
<laughs> 릴렉스. 예, 예,
가, 주먹 움켜질 거 없어요.
예, 예, 예,
네. 내가 중학생 애들하고 장난하는데 연필을 두 가지 가지고,
예, 예,
그래서 하나 줘.
예,
그래서 손에 잡고 있어요. 네. 내가 하나 있고. 근데 네가 가진 연필은 천 원짜리야.
예.
그 이거는 십만 원짜리 자식아.
<laughs>
근데 그거 줄게.
예,
받아. 어. 받아.
예,
어떻게 받냐 하면, 저희 연필 좀.
예,
이거냐. 주잖아요?
예.
그럼 이래 받아.
이래, <laughs> 예, 살다가, 예, 예,
아, 이렇게 달라고. 이렇게. 아, 그럼 내가, 넌 아직 받을 자세가 안 됐어. 줄 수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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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한테 좀 큰일 나. 어. 다시 해봐.
<laughs>
얘가 네. 지가 가지고 있던 볼펜을 놔.
예, 놓아. 그렇지.
놓고 손을 놓으면 그때 내가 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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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래, 싼 걸 빨리 놔. 다 놔버려. <laughs>
내가 이걸 움켜잡은 이 저 주먹으로는 아무것도 못 받아요. 받을 수가 없어.
아하, 아하.
주먹으로는.
예, 예, 예.
표야.
아하.
이 비워놔야.
예, 예.
예. 예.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완이 참 좋은 거예요.
예. 인도에서 말하는 환생 이론에서 인간이 다시 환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음. 그래서 그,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 이 세상에 대한 미련, 어, 그런 게 남아있으면, 어, 그것 때문에 온다고들 그래요.
예. 예, 미련. 아. 예.
나도 그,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음. 예. 아하, 예.
또는 갚아야 할 빚이 많다든지.
아하, 아하.
그럼 또 와야지.
예. 예. 그러니까 욕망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끝없이 욕망을 다시 채우기 위해서 이제, 예.
음, 음, 음. 그래. 예, 저기에서. 아직 남아있으니까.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어느 날 깨달아. 그래서, 아, 욕망이라는 거, 이거는 채우고 채우고 채워도 못 채우는 거구나.
음, 음, 음,
끝이 없구나. 그래서 욕망 자체를 비워보자.
음, 야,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그래서 통달이 되면 어떤 것에도 욕망이 없으니까 이제 안 와도 되겠죠.
네, 네, 예. 근데 그, 저, 저, 요가난다는 환생은 신성한 빛이 결정을 이루는 단계에서 시작돼서 팔백만 번의 <laughs> 삶을 거친 뒤에 인간 존재 수준에 도착, 어, 도달한다 그러는데, 아니, 그렇게 어렵게 인간들이 된데 왜 인간들이 그 모양이에요, 다.
예, 그래. 예, 예. 아,
<laughs>
팔백만 번이라는 게 나도 번역하면서 속으로 웃었어요. <laughs> 칠백구십구만 번 하면 안 되냐? <laughs>
예, 예, 예,
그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것이 참으로 아주 귀한 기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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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 한순간이라도 좀 정신 차려서 어, 내가 요 몸뚱아리 가지고 살고 있을 때에 정말 진짜 추구할 가치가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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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가져봤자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평생 그렇게 헛고생하지 말고 정말 너를 위해서 좋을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잘 모르겠으면 아, 그거 가르치려고 부처님도 오시고 예수님도 오시고 했으니까 그 양반들 좀 배워서 아, 그래서 잘 살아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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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교에서도 그 인간으로 태어나기는 조갑상토라고 이 세상에 흙이 이렇게 흔하고 흔한데 손톱 위에 묻어있는 흙만큼이나 귀하다.
아유, 아주 어렵네. 그래. 음, 음, 음. 그래. 아, 아, 그런 얘기 하죠.
이제 그렇게 하죠. 예.
네. 음.
이렇게 귀하게 태어난 게 인간인데, 자, 인간이 인간다우면은, 예, 예,
하하. 그래. 그러니까 어, 허송, 허송세월 하지 말고 좀 아껴서 잘 살아봐라. 이런 말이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책에 따르면 환생을 믿는 사람들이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피타고라스, 또 시인 에머슨, 사업가 헨리 포드, 발명가 에디슨도 있었고 음.
음. 뭐 여러 사람이 다르냐. 음, 뭐, 어,
예수님도 환생을 믿었다고 했는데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래. 그, 그 사람, 그쯤에 엘리야가 왔는데 너희가 뭐, 어, 그걸 알아보지 못했다 할 때 그 세례 요한을 엘리야의 환상으로 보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어, 어, 아하, 예, 예, 예.
그렇게 보는 것 같죠.
예, 예. 또 이제 그 대목뿐만 아니고 또 요한묵시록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이기는 자에게 내가 하느님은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리라.
음. 예, 뭐, 그러게, 그러네. 음.
뭐,
그래서 그는 다시 환생을 못한다.
아하, 아, 이기는 자가 되면은, 아, 환생하고 싶으면 이기면 안 됩니다.
아, 음. 누구를 이겨?
<laughs> 자기 자신을 이기고 이제, 예?
맞아요.
예, 예, 예.
자, 자기 자신.
예, 예. 이제 요가에서는 육신의 몸 안엔 다른 두 개의 몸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 음. 연개, 천개, 뭐, 그러다 그러죠.
예. 이제 하나는 천 개의 몸, 우리 몸 안에 astral body라고 음. 영적인 몸이죠. 다른 하나는 이제 영의 몸, spiritual body, 예, 또는 이제 생각의 몸, idea body가 있다고 그러죠.
음. 아, 잠깐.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삼중으로 된 속옷, 겉옷, 외투를 입고 있는데 우리가 죽을 때 영혼은 육신이라, 육신이라는 외투만 잃는 것이다.
음. 네, 네. 음. 겉옷, 겉옷만, 그렇지.
예, 예.
음. 예.
이제 천 개의 몸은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요소들로 구성되고, 생각의 몸은 씨앗 생각들로 구성되고, 음, 육신이 죽어서 소멸해도 이 땅에 욕망이 남아있으면 다른 몸으로 또 태어난다.
어, 어.
아, 그래서 의식이 모든 물질적 창조를 지시하고 연출한다. 이제 그런, 예, 얘기라고 합니다.
네, 그래. 예, 그래.
예.
음, 음.
그 옛 어른들이 가끔 이제 원수들이 부부로 만난다거나 부모 자식으로 만난다는 얘기들을 들은 적도 많이 있는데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 그래. 예, 예, 그래.
카르마와 요가에서도 식구들끼리 끝이 없이 싸우는 집안의 경우 끌어당김의 법, 법칙 때문에 그런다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음, 싸움, 음, 음, 음. 그래, 그래. 끌어당김 법칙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유, 유유, 뭐, 한문으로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죠.
아하, 아하, 아하.
비슷한 놈끼리 모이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아주 주먹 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 주변에 매일 그렇게 사는.
아하,
돈만 밝히는 사람들 주변 보면 다 그런 사람들.
어허,
어, 그래서 같은 에너지가 서로 맞는 걸 끌어당기니까 그 물리적 법칙이죠.
어, 어, 어허, 어.
뭐.
그러니까 정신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그냥 분노와 증오 같은 것들이 꽉 차인 사람은 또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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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여튼 부부싸움 같은 게 아주, 아주 치열한 그런 살벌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 그, 아이고, 저 전생에 원수들끼리 또 만났구나.
네.
이렇게 사람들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 그런 사람인데 다행히 어떤 좋은 선생님 만났어.
예.
그러면 너 전생에서 하던 거 또 되풀이하지 말고 지금은 네 남편이 그렇게 못되게 군다 하더라도 똑같이 대가리 하지 말고 좀 달게 해봐.
예. 음. 예. 예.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죠.
예.
에.
예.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 사람 아까 얘기한 대로 자기 스토리를 바꾸는 거예요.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아주 그 저, 저 알코올 중독된 사람들, 폐인돼서 가족 다 파괴되고 자기도 자신도 그러고 그런 사람들이 에이에이라는 거 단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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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nonymous Alcoholic.
음.
거기 들어가서 열두 단계를 쭉 밟아가면서 소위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면서 그것뿐이 아니라 사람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어. 어허.
가치관이 달라지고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예. 예. 예.
인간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은 알코올 중독이 그 사람을 성자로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그게 이제 그런 기회가 누구에게나 있는데 자기가 찾지 않으면 안 오죠.
음.
뭐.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부간에 많이 싸우는 사람, 저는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자취할 때 주인집 아저씨하고 아줌마가 한번 싸움을 하면은 그냥 둘이 집안의 유리창을 다 때려 부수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그래, 그래.
<laughs> 다 때려 부수는데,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딱 있는데, 나중에 봐서 이제 그 집 앞을 이렇게 대문 나가려고 지켜보면은 유리, 다 깨진 유리창 방 안에서 둘이 또 꼭 껴안고 있어요.
어, 소남, 어. 그래, 그래. 음, 그래.
<laughs>
그래, 그래요.
그래서 야, 그 사람들은 원수끼리 만난 겁니까?
그래.
<laughs> 그건 뭘끼리 만난? <laughs> 그, 어, 그분들이 또 이제 내 생에는 또 어떤 어, 삶을 살지 참 궁금해집니다. 참.
궁금할 뿐이죠, 뭐.
<laughs>
나 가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렇게 궁금하고 저 사람들 왜 저리 살까, 왜 저럴까 이럴 때 저분이 나한테 주시는 말씀은 <laughs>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예. 예. <laughs> 내가 잘해.
너나 잘해.
아, 맞습니다. 아,
그럼 제가 정신 차리죠.
예, 예, 예. 제가 정신 차리겠습니다.
아, 너 세상 바꾸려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예, 예, 예.
너 바꿔주려고 온 거지.
예, 예.
그 이제 이 책에서는 어떻게 환생을 끝장낼 것인가가 뒷부분에 있는데요.
음, 음. 그래.
어떻게 나고 죽고 나고 죽고 끊임없이 되풀이하는 이 환생을 끝장낼 수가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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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그거예요. 그래서 난 목사라서 이런 얘기 하는지 모르지만 난 예수를 내 스승으로 모시고 하니까 그런 질문에 대해서 예수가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는 걸 생각해 봐요.
음, 음, 아, 예.
그러면 그 양반은 뭐냐면 나를 믿고 나하고 같이 가는 사람은 죽어도 안 죽는다.
음, 음, 아하, 예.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또 난 그 말을 믿어요. 어, 맞다.
음, 음,
아, 그런 사람에겐 죽음은 없다.
음,
응. 없어.
음,
실제로 없어요, 죽음이. 아, 이, 이 물건이 없어지죠. 어, 내가 옷 벗는다고 해서 내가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육신의 죽음은 옷 벗는 거나 마찬가지라. 아, 그러니까 그건 죽음이 아니고, 어, 죽음은 있을 수 없다 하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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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럼 우리 선생님이 그걸 가르쳤어요.
음,
그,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간단해요. 음. 선생님이 계시니까 그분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해보자.
음, 음, 음,
살아보자. 그분이 하라고 한 거는 좀 안 되더라도 해보고, 그분이 하지 말라고 한 거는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지 말고,
음, 음, 네, 음,
뭐 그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네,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정말 죽음이 없네 이렇게 알게 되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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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난 지금은 네. 죽음이라는 건 그건 없다고 봐요.
아, 아, 죽고 사는 것에 이제 초연하게,
그, 내, 내가 가끔 농담을 하는데 예수님이 농사를 안 지어서, 안 지셔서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네,
밀알이 하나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네, 아, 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양반이, 그 양반이 그냥 농, 농사를 안 져봐서 몰라서 그렇게 얘기했다.
아,
밀알이 땅에서 완전히 죽어버리면 싹 안 나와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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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 신호는 걔는 죽으면 안 돼요. 예.
예, 예,
걔는, 걔, 걔는 걔 살리려고 이 씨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그래, 그래서 뭐, 죽은 놈이 어떻게 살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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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한때, 에, 내가 잘못 생각하고 얘기를 꽤 하, 많이 한 게 있어요. 뭐냐면, 엄마 뱃주, 뱃속에 있을 때 그걸 태아라고 하고, 밖으로 나오는 애를 신생아라고 한다면, 태아가 죽어야 신생아가 산다.
아, 예, 예, 아하.
태아에게는 탯줄이 생명줄인데 이게 끊어지잖아요.
예. 예.
이건 죽음이다.
예.
태아가 죽어야 신생아가 산다. 뭐 이렇게 아주 근사한 얘기를 했는데, 내가 그, 아, 내가 잘못 말했구나.
음. 예.
네.
음. 음.
탯줄이 엄마 배 안에 있을 때 끊어졌으면 걔 죽어.
아. 아하.
그 이미 나왔어.
네, 예, 예.
새 세상에 태어났어요.
아하.
야, 안 죽었어.
예. 예.
근데 탯줄은 끊어져야 돼.
아하.
이걸 줄줄 달고 살 수는 없어.
예, 예, 예.
네.
예.
그건 죽음이라고 볼 수 없죠.
예, 예.
불교식으로 말하면 습이 잘라지는 거야.
예. 아하. 아.
나를 지금까지 살아오게 했던 내 삶의 방식.
예, 예. 예.
탯줄 하나 가지고 살았잖아.
예.
뱃속에서.
예, 예. 예.
음, 그거 달고 살 수는 없지.
예, 예.
새 세상이니까.
예.
여기서는 옛날에 살던 관습, 버릇 다 잘라라.
예. 예.
그래야 산다.
아, 예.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음. 안 돌아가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지만 옛날엔 그렇게 얘기했다 죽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이단으로.
그렇죠. 예.
난 요즘 그분들이 참 억울하게 돌아가셨다. <laughs>
아하하하하. 예. 예.
나 이렇게 살아왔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나 이렇게 살아왔어. 내일도 이렇게 살 거야.
예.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나 이렇게 죽었어.
예.
그런 말을 할 수 없어요.
예.
죽은 놈은 그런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예.
내 이렇게 죽어왔어. 얘기는 아니야.
예. 예.
죽은 놈은 못 죽어요.
예, 예.
<laughs> 그런 의미에서
예. 예.
죽음은 없는 것이다.
아하. 예.